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네.
주말에 PL 1라운드가 끝났잖아요. 1라운드 각 팀별 맨유 빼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맨유는 경기 보고 안 왔나요? 어제 경기 보고 그래서 안 왔나요?
맨유 약간 지금 잠적한 것 같은데요.
아,
<laughs>
<laughs>
출근을 안 했다는데?
약간 행불이던데요.
출국했다던데.
<laughs>
올드 트래포드로.
맨유는 지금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한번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세 팀 먼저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 맨시티 먼저 간단하게 1라운드 리뷰 한번 해주시죠.
이겼습니다. 웨스트햄 강팀이죠. 웨스트햄. 모예스 웨스트햄을 상대로 원정인데 2대0으로 이겼어요.
네.
완전 바뀌었어요. 전술이. 홀란드가 오고 전술이 완전 바뀌었다. 원래 맨시티가 보통 4-3-3을 썼죠. 맨시티가. 이번에는 2-3-5를 썼습니다. 2-3-5. 2-3-5가 뭔지 간단히 얘기를 드리면 아케, 디아스 중앙수비 둘이 그냥 후방에 있고 그 로드리, 칸셀루, 워커 윙백이랑 수미가 아예 중앙 집중을 해서 3명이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돼요.
음.
사실상. 공격수 커팅도 하고 패스도 찔러주고 3명이 6번 역할을 중앙에서 노나가진다. 그렇게 보면 되고 그 외에 나머지 5명이 그냥 돌격 앞으로 드립다 돌격 앞으로. 모예스도 경기 끝나고 오 이런 전술 처음 봤다고 할 정도로 내가 완전히 찔렀다.
어, 다 허를 실렸다.
예상하지 못한 전술이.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냥 압박하고 계속 압도하고 계속 빠르게 가둬패는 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반코트 게임이었나요, 거의?
아니,
반코트는 아니고 절반을 다 먹었다기보다는 계속 맨시티가 찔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약간 후방에서 수비 위주로 하는 팀들의 파괴법을 가지고 나온 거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그쵸. 예전에는 물론 워커랑 칸셀루가 중앙에 집중을 많이 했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윙백의 역할을 완전히 벗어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이드로 스털링이랑 마레즈가 계속 사이드를 안 풀릴 때는 계속 사이드에서 크로스 날리고 근데 공격수가 또 없으니까 그냥 제주스가 놓치고 막 이런 걸 반복해서 답답했는데 지금은 바꿨어요.
아, 어. 음, 음, 음,
아예 중앙을 계속 노리는 세 명의 워커랑 칸셀루랑 로드리가 계속 찔러주면 또 그 중앙 위에는 귄도안이랑 덕배가 받아서 또 계속 앞으로 찔러주고 홀란드한테.
음,
근데 또 만약에 중앙이 막히면 포든이랑 그릴리시는 아예 사이드로 빠졌어요. 아예 최전방 사이드. 그래서 또 안 풀리면 또 사이드로 던져주고 그렇게 계속 좀 오히려 그 루트가 더 많아졌죠.
음,
예전에는 드립다 사이드였는데 중앙도 찌르고 사이드도 하고 그런 좀 파해법을 좀 가짓수를 늘려놨다.
음,
홀란드가 옴으로써.
득점의 그 루트를 좀 다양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 느낀 거는 흔히 2선, 뭐 3선 이런 말 하잖아요. 그거를 더 약간 세분화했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1.5선 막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엄청 쪽에서.
음,
근데 뒤에 두 명만 있고 그러면 손흥민 같은 선수 만나면 다 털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맨시티가 늘 지금 계속 챔스에서 털리는 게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확실한 전술이 없잖아요. 맨시티가 늘. 그게 좀 아직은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맨시티의 문제가 크게 두 개인데 하나는 약팀을 만났을 때 진짜 안 풀릴 때는 공격수가 없어서 또 사이드만 노리니까 가끔 뜬금 패나 무승부를 될 때가 있었고 근데 그거는 어제 경기를 봤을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결정력. 음,
가짓수가 늘어났어요.
음,
홀란드가 중앙에서 연계까지 해주고 이제 다양하게 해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중앙 집중으로도 할 수 있고 사이드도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근데 저번에 리버풀하고 했을 때 졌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강팀하고 만날 땐 그 전술하면 절대 안 돼서 강팀하고 만날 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직 못 찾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에 문제점은 아직 있다.
홀란드가 결정력은 보여준 경기였네요.
저는 그 덕배 게임 같은 패스를 받아준 공격수는 처음 봤다. 보시면 진짜 위닝에서 수루 찌르듯이
아, 근데
네.
게임처럼 쫙 갔는데 홀란드가 그냥 받아서 그냥 딱 넣었어.
제수스와 스털링이 못하는 거를 홀란드가 해주네.
와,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었잖아요. 아유, 공을 좀 천천히 줘야 받아서 넣지. 막 이런 약간 막 짤도 돌고, 막 그런 얘기 했었죠.
그래, 덕배가 문제야. 근데 결론은 아니었다.
근데 문제는 아니었다.
드디어 찾았다.
딱 맞는 퍼즐을 찾았다.
찾았다, 내 반쪽.
윈윈이다.
덕배 반쪽 찾았다.
아, 저 윈, 아,
그러면 그 경기에서 가장 좋았던 선수는 역시 홀란드였겠네요.
저는 긴도안이라고 봅니다.
아, 긴도안.
윈버지.
오, 오,
왜냐면 저는 이제 긴도안이 이제 올해 거의 나가리 될 줄 알았는데 필립스도 오고.
그니까.
근데 긴도안이 주장인 것 같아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었는데 어제도 주장이었고 사실상 이제 페르난지뉴를 이어서 리더 역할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 맨시티가 속공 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긴도안이 그걸 못 따라왔거든요.
음, 음, 음.
약간 속도가 느린 팀이나 좀 일부 팀에만 먹히는 골을 봤는데 지금 전술이 2-3-5로 바뀌면서 아까 그 토트넘 팬이 얘기한 것처럼 라인을 잘게 쪼개서 이 메짤라가 커버해야 되는 라인이 오히려 줄었어요. 상하 폭이.
아, 그러네.
그래서 긴도안이 빠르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그 로드리, 칸셀로, 워커가 찔러주는 걸 받아서 본인이 잡은 그 라인에서만 잘 찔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게 그렇게 연결되네.
홀란드의 페널티도 유도해줬고 스킬 패스를 엄청 찔러주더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베실바가 좀 위험하다.
베실바는 근데 뭐 했어요? 베실바 커뮤니티 실드에서는 거의 밑으로 내려와서 수비랑 같이 움직였잖아요.
이것도 좀 펩이 바뀐 건데 강팀을 통해서 투볼란치를 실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베실바랑 로드리가 투볼란치였고 베실바의 장점은 패스보다는 약간 이렇게 꽉 막혀있는 걸 요리조리 파라팍해주고 그 박지성처럼 괴롭히는 그거라서
팔아봐. 음,
<clears throat>
오히려 올 시즌은 긴도안을 메짤라 주전으로 쓰고 베실바 약간 내려서 쓰는 오히려 아니면 뭐 칸셀로 위치에 쓸 수도 있고 어쨌든 윙백이지만 중앙이니까 그 위치가 포지션이 좀 많이 바꾸는 것 같아요. 전술을 가능성을 줄이지 않나.
그러면 가장 아쉬웠던 선수는 베실바?
그릴리쉬입니다. 지금 전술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바뀐 전술에서 그릴리쉬가 그 윙이 거의 사이드에 떨어져서 약간 역습할 때 쓰는 롤이거든요.
음,
이제 윙이 포든도 그렇고 중앙 집중하다가 약간 틈이 안 보일 때 롱으로 던져줘서.
음,
근데 그릴리쉬가 아스톤 빌라도 그렇고 오히려 덕배나 칸셀루처럼 빌드업하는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얘는 받아서 그냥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계속 받고 템포를 죽이더라고. 지가 또 빌드업하려고. 그래서 요거를 빨리 해결해야 되지 않나. 전문가들 얘기로는 이게 거의 뭐 프로 생활 내내 그 역할을 해서 오히려 영입을 잘못하지 않았나 그런 얘기도 있고.
그렇구나.
내내 빌드업만 하던 애한테 좀 완전 약간 마레즈, 스털링, 포든 같은 전형적인 윙포워드 역할을 주려고 하니까.
그릴리시는 빌라에서는 거의 약간 진짜 자기가 다 만들어가는 느낌이었잖아요.
그쵸. 거의 덕배나 칸셀로 같은 역할을 했었죠.
그럴 수도 있겠네. 웨스트햄 원정 그래도 쉽진 않은 그거였을 텐데 깔끔하게 이겼네요.
그쵸.
아, 네. 그래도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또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 없습니다. 홀란드 짱! 홀란드 사랑해!
<laughs> 100년 만년?
백년 만년 함께해!
알겠습니다. 100년 만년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은 아스날 이야기 할게요.